오픈 첫 달에는 만 원 정도, 홀 매출 만 원에 배달 매출 정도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직원으로 근무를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먹어볼 기회도 있고 되게 제조도 쉬우면서도 좀 맛이 괜찮았다는 게 일단 가장 중요했던 것 같고요. 특히 팝콘 같은 경우에는 유행을 타지 않으면서도 스테디한 반면에 영화관에 가지 않고서는 접하기 쉽지 않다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시네마 메뉴를 선택을 해서 판매를 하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아무래도 모든 게 다 처음이다 보니까 용어도 낯설고 어려웠던 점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본사 측에서 어, 바이저분이나 아니면은 뭐 직원분들이 인테리어부터 해가지고 모든 전반적인 것들을 다 도와주셨거든요. 그래서 크게 어려운 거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당장에 조금만 가도 유명한 저가 커피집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신기하게도 초반에부터 어, 찾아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, 오픈 첫 달에는 사천구백만 원 정도, 홀 매출 천칠백만 원에 배달 매출 뭐 한 삼천오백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유월 달에는 홀 매출 천팔백, 나머지 배달 매출로 총 칠천이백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괜찮은 곳이 몇 개 없었어요. 그래서 고민을 하던 와중에 백억커피 점포개발팀에서 도움을 주셔서 입지부터 뭐 상권 분석 이런 것까지 다 해주셔서 순조롭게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일 차적으로 멀리서부터 보이는 컬러와 로고가 있었고요. 또 걸어오다 보면은 언젠가부터 약간 풍겨오는 팝콘 향이 있거든요. 그거랑 커피 맛이 가격에 비해 굉장히 맛있다는 점, 이 세 가지가 잘 어우러졌던 것 같습니다. 다른 카페에 비해서 좀 특색 있는 메뉴들이 많다 보니까 많은 고객분들이 되게 신기해 하시면서 많이 찾아들 주세요. 예를 들어 팝콘이나 오징어, 버터구이, 나초 같은 것들이 대표적으로 잘 나가는 메뉴 중에 하나고요. 분식 메뉴도 있는데 뭐 떡강정이라든가 순대강정, 떡볶이 이런 메뉴들도 굉장히 많아서 많은 고객분들이 잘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. 저는 노하우라기보다는 아무리 바빠도 손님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응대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. 단순히 주객 관계가 아니라 사람 대 사람으로서 좀 대하다 보면은 마음이 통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재방문해 주시는 고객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. 외적으로는 본사의 사업 추진력이 굉장히 뛰어난 것 같아요. 백억커피라는 브랜드 자체가 생겨난 지 얼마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매장이 거의 백사십 개 가까이 생겨났다는 걸 보면은 굉장히 사업성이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. 연예인분들과의 협찬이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진행되는 만큼 포텐셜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내적으로는 본사의 바이저분께서 하나하나 다 케어를 해주신다는 느낌을 받아요. 뭐 매출 분석이라던가 뭐 기기에 결함이 생겼을 경우에는 뭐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주십니다. 그리고 배달을 나갈 때는 아무래도 다른 카페들은 그냥 일반 테이크아웃 잔에 나가는 경우가 많아서 배달 사고가 종종 있는 반면에 저희 백억커피는 캔 포장으로 나가다 보니까 배달 사고도 적고 또 되게 깔끔하다는 평이 많으세요. 백억커피 브랜드 파워가 나날이 올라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해마다 오픈하는 매장이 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전국의 매장이 백오십 개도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선점을 한다면은 충분히 좋은 매출 기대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목표라기에는 너무 거창하기도 한데, 일단 왕십리역 카페라고 하면은 백억커피 왕십리점이 먼저 생각나게 되는 그게 제 목표인 것 같습니다.